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오 장과 육 장에 있는 속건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 장 십사 절부터 육 장 칠 절에 이르기까지 다섯 번째 제사인 속건제에 대한 말씀이 있죠. 다섯 가지는 레위기 처음부터 등장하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한 말씀이 앞에서부터 나오죠. 오늘은 다섯 번째인 속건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속건제는 성물에 대하여 또는 이웃의 재산에 대해 손해를 끼쳤을 경우에 드리는 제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계명을 어겼을 때라는 항목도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손해를 끼쳤을 경우 어떻게 배상할 것인가, 되갚아줄 것인가. 속건제의 명칭인 아삼에서도 이 속건제가 보상, 책임, 배상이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죠. 그래서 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었을 때 어떻게 원상 복구를 하고 또 하나님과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고 또 사람들과 관계를 온전하게 지켜갈 수 있는가, 이런 것에 대한 말씀이죠. 그래서 이 속건이라고 할 때 건, 속건에 대한 건이 허물, 피해 이런 것이죠. 손해를 끼쳤을 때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친 허물에 대해서 어떻게 그것을 원상 회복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속건제를 일반적으로 손해를 끼쳤을 때 갚는, 또 배상, 보상 이렇게 해서 배상제 또는 뭐 보상제 이렇게 제목을 이해하고 있으면 음, 그 내용 이해가 어, 얼른 어, 속건이라고 하는 것보다 빨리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이 속건제를 드릴 때 가장 먼저는 성물에 대해서 부지중에 범하였다. 십오 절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 부지중에 범하였으면 속건제를 드리라. 그렇죠. 대상이 성물입니다. 성물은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이라고 할 수 있고, 성물이란 자체가 코데시, 구별하다, 바치다라는 뜻이죠. 이 카다시에서 파생된 말인데, 구별하여 하나님께 봉헌된 모든 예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의 것이므로 거룩한 것이죠. 구별된 것이죠. 그래서 성물이라고 합니다. 거룩한 것, 거룩할 성, 구별된 물건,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등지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국한돼서 사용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인간의 용도, 사사로운 일로 사용할 수가 없는 것이죠. 무지하거나 또는 실수로 부지불식간에 잘못을 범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잘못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해결해야 되는 허물의 죄의 문제죠. 하나님의 소유를 침범하는 죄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속건제는 우선 성물과 관련이 깊죠. 하나님께 드려진 물건인데 모르고 그것을 사사로이 썼다. 모르고 했다고요. 그래도 나중에 그것을 알게 되면 속건제를 드려서 보상을 하고 이렇게 갚게 하죠. 그런데 원래 모습으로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십육 절에 보시면 성물에 대한 보상을 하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주라. 오분의 일이면 이십 퍼센트이죠. 성물에 대해서 뭔가를 잘못했을 경우 제사장이 책정하는 대로 갚고 그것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를 더해서 갚아라. 하나님께 속건제물을 들고 와서 제사를 드림으로 제사함을 받도록 그렇게 하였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살필 것은 여호와께 성물에 대한 잘못, 허물로 속건제를 드릴 때 하나님께 대한 범죄의 경우는 속건제물을 먼저 드리고 배상을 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실제적인 배상을 하는 거죠. 그러나 사람에게 했을 때는 이웃에게 먼저 갖고 하나님께 속건제물을 드리게 되어 있죠. 그래서 예배보다 먼저 어, 일체 구체적인 이웃에 대한 용서와 사랑과 화목과 책임 있는 행동 이런 것을 하고 하나님께 나오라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항상 형제와 이렇게 용서받을 일, 화해할 일이 있으면 하나님은 먼저 갔다 오라고 하죠. 예배를 드리려다 그런 일이 생각나면 두고 갔다 오라 하는 것이죠. 사람의 관계가 하나님 앞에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나는 하나님과 잘 지내면 된다. 이것 갖고 안 된다는 거죠. 먼저 사람과 잘 지내고 화목하고 그리고 오라 하는 거죠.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하는 마태복음 오 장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성물에 대해서 잘못했을 경우 이렇게 속건제를 드리고, 십칠 절에 보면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였을 때 드려라. 계명을 잘못 지켰을 때 그것을 모르고 했을 경우에, 범하였을 경우에도 속건제를 드리게 하였죠. 이 이제 두 개 다 하나님 앞에 성물이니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죄를 범하였을 때이죠. 그런데 속건제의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보이지 않는 죄까지 이웃에 대한 죄, 이웃에게 손해를 끼쳤을 경우에 그것을 갚아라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속건제물에 대해서 나열할 때 속건제가 무엇인지를 설명할 때 이 절, 육 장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그 내용이 이웃에 맡긴 물건, 전당물 속이거나 도둑질, 착취하고 사실을 부인한 것, 이웃과의 관계에서 속이고 정직하지 못하고 전당물을 또 도둑질하거나 이런 것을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것이라 이렇게 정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먼저 그 사람에게 손해 문제를 해결하고 오라 하는 거죠.
속건제 드려야 할 제목들이 전당 잡히고 강도질하고 늑봉하고 사실을 부인하고 남의 물건을 습득하고 사실을 부인하거나 거짓 맹세하거나 이런 것인데, 이것을 한마디로 하면 죄를 짓고도 숨기거나 침묵하는 것, 알고 있는 것을 제대로 증언하지 않는 것, 자기 양심을 속이는 것이 되겠죠. 이런 양심을 거스르는 행위를 사회적 윤리를 약화시키고 서로 간에 신뢰할 수 없는 세상을 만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죄들을 일일이 이렇게 알려주시면서 우리 자기 양심에서조차 죄를 짓지 않도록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앙을 지킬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양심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또 불의한 것을 보고도 침묵하는 것이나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고 있는 것을 잘 살펴보아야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웃에게 실제적인 손해를 끼쳤을 경우 말로만 해서는 안 된다. 갚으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그 밀양이라고 하는 영화 있듯이 이렇게 유괴범이 이렇게 감옥에 가서 예수를 믿었는데 예수 믿고 나서 하는 말이 나는 하나님께 다 용서하심을 받아서 이제 나는 편하다, 괜찮다. 그런데 그 유괴를 당했던 피해자 밖에서 또 예수를 믿었는데 이렇게 용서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이런 말씀이 있으니까 유괴범을 이렇게 용서하기 위해서 갔잖아요. 그런데 그 유괴범이 뭐라 합니까? 나 이미 용서받았다, 하나님 앞에. 이런 거죠. 하나님은 그런 것을 원치 않죠. 당사자에게, 피해를 끼친 사람에게 그 사랑과 이렇게 화해, 용서, 또 갚는 것, 이런 거, 원상복구하는 것, 이런 것을 먼저 다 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죄 문제를, 죄 사함 받는 문제를 다뤄라, 해결하라는 거죠. 그러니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 해결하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생각지도 못하는 거죠. 이처럼 속건제는 피해 보상을 먼저 해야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제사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믿음 생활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들이 있지요.
교회 다니면서도 사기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도 있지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믿음을 무엇인지 잘 모르는 사람들을 이렇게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마땅한 사람들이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믿음 생활할 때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먼저 그들에게 가서 보상 문제, 배상 문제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를 드림으로 죄사함과 용서하심을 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이렇게 속건제는 실제적인 구체적인 피해, 이렇게 손해를 끼쳤을 경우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제사. 그래서 속건제 명칭을 보상제나 배상제라고 이렇게 바꾸어서 명칭을 부르는 것도 그 내용을 파악하는데 이렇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이웃에게 손해를 끼치고도 모른 채 하거나 말 한마디로 그냥 때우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누구에게든지 또 하나님 앞에 성물에 대해서 계명을 어기는 것으로 부지불식간에 부지중에 지은 죄까지도 살피는 성숙한 믿음과 또 사람들 사이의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이런 깊이 있는 믿음 생활을 생각하시고 이렇게 오늘 오 장과 육 장에 걸쳐서 나오는 다섯 번째 속건제에 대해서 잘 살피시고 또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제 같이 자기의 믿음 생활을 돌아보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섯 번째 제사인 속건제에 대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부지 중에 계명을 어기거나 성물에 대해서 죄를 범하거나 또 이웃에게 손해를 끼쳤을 경우 그것을 그냥 교회 다니니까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으로 이렇게 덮어두려고 하지 않고 손해를 끼쳤을 경우에 그것을 원만하게 해결하고 또 물질적인 보상이 실제로 이루어져서 하나님 앞에 관계도 온전하게 다시 찾는 그런 우리의 믿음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착취하거나 맡긴 물건이나 전당을 속이지 않고 또 사실을 부인하는 양심을 속이는 이런 일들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정결한 마음과 정직한 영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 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맞아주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